안녕하세요. 써디케이입니다. 오늘은 지수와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맨 먼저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, 임의의 실수 a에 대하여 n이 이 이상의 정수일 때 방정식 x의 n제곱이 a를 만족시키는 근을 a의 n제곱근이라고 합니다. 이에 예시를 들어보자면, 예를 들어서 삼의 삼제곱근에 해당하는 이십칠의 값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십칠의 세제곱근이 삼이 된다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지수의 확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, a가 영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n이 양의 정수일 때 a의 영제곱은 무조건 일이 됩니다. 이 말은 이의 영제곱, 그리고 삼의 영제곱, 그리고 사의 영제곱 모두 다 값이 일이라는 뜻과 동일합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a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a의 n제곱분의 일이라는 말은, 예를 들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a의 제곱분의 일과 동일하다는 의미입니다. 이거를 조금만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, 양변에 a의 제곱을 곱하게 되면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a의 제곱은 일이 되는데, 이 값은 a의 영제곱과 동일함으로 반드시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a가 영보다 큰 수이고 m은 정수, n은 또 이 이상의 자연수일 때 a의 n분의 m제곱은 이 식과 동일하게 됩니다. 그 말은 a의 n분의 m제곱은 a의 m, n 거듭제곱근 이렇게 됐을 때 양변에 n제곱을 해주게 된다면 a의 m승 또 a의 m제곱이 되므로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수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동일하게 됩니다. 그리고 지수 법칙을 보게 되자면 a의 x제곱 곱하기 y제곱은 a의 x 플러스 y제곱과 동일합니다. 아, 단 조건은 a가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고 x, y가 실수일 때의 조건입니다. 일 번의 예를 들어보자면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이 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값이 이의 삼 플러스 이 제곱과 동일한지 확인하면 되는데 이 값은 팔이 되고 이 값은 사가 되므로 이 값이 삼십이, 즉 팔 곱하기 사가 삼십이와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보자면 음, 삼의 삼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삼의 삼 플러스 일 제곱과 동일한지 확인하면 되는데 이 값이 이십칠, 그리고 이 값이 삼이므로 삼의 사 제곱인 팔십일과 동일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식 같은 a의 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 같은 경우에도 a의 x 마이너스 y제곱이 되는데 동일한 방법으로 사의 이 제곱 나누기 사의 일 제곱을 했을 때 사의 이 마이너스 일 제곱과 동일한지 확인하면 되는데 십육 나누기 사는 사와 동일함으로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삼 번과 사 번도 동일한데 삼 번 같은 경우에도 a의 x제곱에 y제곱을 해주게 되면 a의 x 곱하기 y제곱이 되는데 예를 들어 이의 세제곱에 음, 제곱을 하게 된다면 이게 이의 육 제곱과 동일함을 확인하면 되는데 팔의 제곱이 되므로 이의 육 제곱인 육십사와 답이 같게 됩니다. 따라서 이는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a의 값이 영보다 크고 또는 아 그리고 a가 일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또 x와 y가 모두 양수일 때 이러한 식들이 밑에 네 가지 식들이 성립합니다. 첫 번째로 로그 a의 a는 일이 되고 로그 a의 일은 영이 됩니다. 음, 이 밑에 수와 밑에 수에 이 일을 제곱에 해당하는 위치에 옮겨주게 되면 a의 일 제곱이 a가 되는데 이는 성립하게 되고, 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a의 영 제곱은 일이 성립하므로 이 첫 번째 식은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로그 a의 x 곱하기 y의 값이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와 항상 성립하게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수를 집어넣어 보게 되면 로그 이의 사 곱하기 팔에 해당하는 값은 로그 이의 삼십이이므로 값이 오가 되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값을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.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팔이라고 표현을 해보았을 때 로그 이의 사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가 되고 로그 이의 팔이라고 하는 부분은 삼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두 수를 더하게 되면 항상 성립하게 됩니다. 그리고 한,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자면 로그 삼의 음, 삼 곱하기 이십칠을 하게 되면 로그 삼의 팔십일이므로 이 값이 어, 사가 되는데 이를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 로그 삼의 삼 더하기 로그 삼의 이십칠이 됩니다. 따라서 이 값은 일이 되고 이 값은 삼이 되므로 어, 이때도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번과 동일한 방법으로 하게 되면 항상 옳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도 음, 예를 들어서 집어넣어 보면 되게 되는데 이때는 이 위에 있는 n의 값이 그냥 이쪽으로 넘어와서 곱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따라서 로그 a의 x의 n제곱이 n 곱하기 로그 a의 x와 동일하게 되는데 어, 이를 예를 들어 보자면 로그 이의 사의 삼 제곱 이렇게 돼 있다면 이 값은 삼 곱하기 로그 이의 사와 동일하다는 의미가 됩니다. 맞는지 확인을 좀 해보자면 로그 이의 사의 세제곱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육십사이므로 이 값은 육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로그 이의 사는 이가 되므로 삼 곱하기 이는 육과 동일함으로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그의 밑의 변환 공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a, b, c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이 첫 번째 식만 일단 외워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뭘 의미를 하냐면 로그 밑이 c인 진수가 a인 로그 c의 a의 분의 로그 c의 b를 계산을 해주게 되면 이 값이 밑이 동일하면 이렇게 로그 a분의 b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렇게 된다면 두 번째 식도 자연스럽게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값은 로그 a의 b에 해당하는 값이 로그 b의 a분의 일에 해당하는 값과 같다라는 의미인데 이를 조금만 풀어보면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를 하게 되면 이 값이 일이 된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공식을 외웠듯이 그거를 조금만 응용을 해보자면 이 로그 a의 b에 해당하는 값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로그 b의 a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로그 c의 b 분의 로그 c의 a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된다면 로그 c의 a와 로그 c의 a, 그리고 로그 c의 b와 로그 c의 b가 없어지므로 이 값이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밑에 삼 번까지, 삼 번의 첫 번째까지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로그 에이비 곱하기 로그 비씨 곱하기 로그 씨에이도 일이 됨을 알 수가 있는데 한 번만 계산을 해보자면 이 로그 a의 b 같은 경우에는 로그 밑을 동일하게 씨에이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c의 b 분의 로그 c의 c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, 곱하기 로그 c의 c 분의 로그 c의 a로 할 수 있으므로 이 값은 로그 c의 a끼리 없어지고 c의 c끼리 없어지고 c의 b끼리 없어지므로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어, 쉬운 예시 한 세 개 정도를 풀어보게 된다면 일 번 이의 네 제곱을 a라고 하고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을 b라고 했을 때 a 곱하기 b의 값은, 이런 문제는 일단 a의 아니 이의 네 제곱근을 a라고 했으므로 이의 네 제곱이 a가 됩니다. 즉 십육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어떤 값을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팔이 되는데 이때 b의 값이 실수라면 가능한 수가 b는 마이너스 이만 가능할 것입니다. 따라서 a의 값은 십육, b의 값은 마이너스 이이므로 답은 마이너스 삼십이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사 번 문제를 풀어보자면 로그 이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사의 값입니다. 이 값은 공식대로 풀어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므로 로그 이의 사와 동일해서 답이 이가 됩니다. 음, 이를 좀 다시 한번 어, 풀어서 설명을 해보게 된다면 로그 이의 삼은 로그 십의 이 분의 로그 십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사는 로그 십의 삼 분의 로그 십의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므로 이 값은 로그 십의 사는 이의 제곱이므로 이의 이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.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십이라고 할 수도 있으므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면 이가 되므로 답이 동일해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번을 풀어보자면 로그 밑이 루트 삼, 진수가 x인 값이 사라고 했고, 그리고 로그 삼의 루트 y가 육일 때 로그 xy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때 x의 값을 표현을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루트 삼의 네 제곱이 x가 되므로 이 값은 삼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, 그리고 이 값은 삼의 육 제곱이 루트 y가 되므로 y에 해당하는 값은 삼의 십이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로그 밑이 x인 로그 x의, x의 y 값을 구해보자면 로그 삼의 제곱에 삼의 십이 제곱이 되므로 이 값은 이분의 십이와 같으므로 답은 육이 됩니다. 이 이가 분모에 해당하고 이 십이가 분자에 해당하는 이렇게 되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올해 수능에 나왔던 지수와 로그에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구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운 편인데 어, 로그 이의 백이십은 그대로 두고 이 값을, 이 값을 어, 역수를 취해주게 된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. 로그 이의 백이십 마이너스 로그 이의 십오와 동일하게 될 것입니다. 그렇다면 이 값은 로그 이의 백이십 나누기 십오가 되므로 로그 이의 팔이 되고 이 값은 삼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